자, 사도 바울의 이전 관례를 기억한다면 14절은 놀라운 진술입니다. 이 사람이 한때 가장 협소한 민족주의자이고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유대주의자요 바리새인이며 1등급 율법주의자였다는 것을 생각하면 위대한 복음 원리를 이처럼 엄청나게 적용할 때는 진실로 압도적인 무엇이 그에게, 사도 바울에게 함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스스로, 즉 그 자체로 속된 것은 없으되 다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차이는 복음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특히 복음이 한 유대인에게 가져온 차이가 이것입니다. 이 사람으로 하여금 능히 이 같은 진술을 하게 만든 오직 한 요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듭남입니다. 사도 바울이 바리새인으로서 다소 사람 사울이었을 때는 결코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실로 그때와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되 정말 늘 사화를 좌우하는 문제로 여기던 것에 대한 자신의 판단을 정반대 방향으로 선회할 정도로 바꿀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은 성령님 뿐이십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는 여기 바울의 말 속에서 성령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일을 보여주는 위대한 예증들 가운데 하나를 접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판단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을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식물을 인하여 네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식물로 망케 하지 말라. 로마서 14장 13절 이하 15절 말씀입니다. 제10장 사도 바울의 간접적인 접근 방식의 완성. 우리는 여기서 사도가 우리 앞에 제시하는 논증의 새로운 세목을 만납니다. 지금까지 사도는 주변의 문제들, 말미암아 제기된 전체 어려운 문제를 다루면서 주로 그 해당되는 상황에 비추어 이 어려운 문제를 정립하려는 데 관심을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이 점에 대해서 시간을 할애한 것은 그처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 사도는 다음 항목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바른 정신으로, 바른 마음의 자세로 접근한다는 확신 아래서 실제적인 난제, 문제 자체를 붙잡고 파악하기 위해서 그 나름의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시 저는 여러분이 사도 바울의 방식을 주목하기를 바랍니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러한 논점들을 어떻게 맞서 싸우는지 그 방식은 배우도록 합시다. 우리의 고통의 절반은 하나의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그것에 접근하는 방식을 모르는 데에 있다는 사실을 지적하는 일에 저는 결코 지치지 않을 것입니다. 금요일 밤마다 토론 집회를 가지곤 할 때 저는 이 점을 부단히 지적하여 왔습니다. 그 모임의 하나의 질문을 제기해 놓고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지르는 실수는 항상 그것을 너무 직접적으로 공략하려 든다는 것입니다. 곧바로 그 문제로 내려가 버립니다. 그것을 그 맥락 속에 넣어보지 않고서 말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 있는 문제들 자체만 가지고 숙고하지 않는 것, 그것을 변할 수 없는 원칙으로 우리는 정해야 하겠습니다. 모든 것은 다른 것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문제를 따로 독립시켜 버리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방식의 위대한 교훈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 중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12개의 구절들을 모아서 그 실질적인 질문, 우리는 그러고 싶은가? 라는 질문에 도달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오늘날의 커다란 고통거리는 사실상 그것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서론들을 믿지 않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자주 잘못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들에는 하나의 접근 방식이 있습니다. 이것은 불가피하게 사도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언젠가 저는 한 노 목사가 어느 집회에서 주일을 지키는 문제에 관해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가 시작하던 그 방식을 저는 결코 잊을 수 없습니다. 정확히 그는 사도 바울이 여기서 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표현하는 자기 나름의 독창적인 아름다운 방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이와 같은 문제를 만날 때 항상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항은 그것이 한 가족에 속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문제를 가족의 차원에서 논의해야 합니다.
주일을 지키는 것과 같은 문제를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 없다는 뜻으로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교리 전 체계에 속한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특별한 여러 문제들을 접근할 때마다 그 합당한 무게에 걸맞게 의견을 제시하도록 해야 합니다. 각 논점들은 그 가족 속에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 맥락 속에 집어넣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 나갑니다. 여러분도 기억하다시피 믿음의 이해에 있어서 더 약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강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두 그룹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제 사도는 우리에게 자신의 견해를 소개합니다. 하지만 그는 매우 세심하게 자기 의견이 무엇이라 할지라도 그 문제 자체의 비중에 따라야 한다고 지적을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지배해야 할 더 높은 다른 생각할 요점들이 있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사도가 자기 의견을 제시하는 방식을 주목합시다. 13절을 살펴봅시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판단하지 말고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6절에서 12절까지에서 말한 모든 것을 요약하는 표현입니다. 다시 이 교훈의 진수와 요점이 반복됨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무엇이든지 서로를 판단할 근거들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충분히 명백히 하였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우리가 매우 어리석다는 것을 분명히 입증했습니다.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지 않고 나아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 문제는 이 정도로 해둡시다. 다시 이 문제를 거론치 맙시다. 사도 바울은 눈을 돌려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을 주의하라 말합니다. 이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여기서 사도는 판단하라는 말을 가지고 재미있는 표현을 끌어냅니다. 그는 로마서 14장 앞부분에서 이런 일을 했습니다. 또 같은 단어를 다른 여러 의미에서 사용하였습니다. 우리 자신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같은 단어를 약간 다른 의미로 사용곤 합니다. 우리가 뜻하고자 하는 하나의 목적을 분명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문맥에 따라 그렇게 다르게 씁니다. 달리 말하면 여러분은 사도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것을 다음과 같이 의미를 중점적으로 생각하여 매우 유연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우리는 서로 판단하지 말자. 오히려 판단하고 싶으면 이와 같이 판단하라. 그런 다음에 사도 바울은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으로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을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판단하다 라는 말로 번역된 헬라어는 우리가 알다시피 신약성경에서 매우 흔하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 유명한 진술 고린도전서 2장 2절에서 이 단어를 우리는 발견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작정하였다, determined 라는 말을 내가 판단했다, 내가 선고를 내렸다, 결론을 내리게 되었다, I came to the conclusion 등으로 번역될 수 있습니다. 작정하였다, 내가 판단했다, 내가 선고를 내렸다, 결론을 내리게 되었다. 여기 13절에서 이 단어를 이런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는 너희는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고 싶고 재판장이 되고 싶고 그래서 이 판결을 내리고 싶고 이 결론을 내리고 싶고 이 판단을 표현하고 싶어한다. 여기 항상 견고한 하나의 판단이 있다. 그러니 이것을 견지토록 해라. 그 문제가 어떤 것이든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여러분의 삶의 원칙을 삼아야 할 것이 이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의 엄숙한 결정에 도달해야 하는데 그것은 서로를 판단하지 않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에게 장애가 될 어떤 것을 결코 하지 않는다는 원리 위에서 반드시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항상 바른 결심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하등의 의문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결심은 실질적으로 무엇을 뜻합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소극적으로 볼 때 이것은 우리 형제자매를 판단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지만 적극적인 측면 또한 있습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와 의견을 달리하는 다른 그리스도인도 너희 형제임을 기억하라. 사도는 이미 이 요점을 선명하게 드러낸 바 있음을 여러분도 기억할 것입니다. 10절을 살펴볼 때 우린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사도가 이 요점을 다시 반복하는 것은 이것이 그의 논증의 본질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그 다른 형제는 반대편의 지도자도 아니고 경쟁 상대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서로 대적하여 싸우는 사람도 아님을 항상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다 같이 형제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적극적인 가르침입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분의 형제에게 거침이 될 만한 어떤 말이나 행동을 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점을 나타내기 위해서 두 단어를 사용합니다. 첫째로 거침돌, 어떤 사람이 가는 길에 바위나 돌멩이 내지 어떤 장애물을 놓는 것을 생각하면서 사도는 이 단어를 쓴 겁니다. 자기가 가는 길에 돌이 있다는 것을 모른 채 걷다가 그 돌에 채여 넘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같은 단어를 전서에서 쓰고 있습니다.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그런 다음 다른 사람들을 다루어 나갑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 부딪히는 돌과 거치는 반석이 되었다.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라니 저희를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베드로전서 2장 7, 8절. 거치는 이라는 단어가 여기 로마서 14장 13절에 부딪힐 것이라는 말과 같은 헬라어입니다. 정확히 같은 개념입니다. 사도 바울이 부딪힐 돌과 거칠 것이라는 이 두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형제로 하여금 넘어지게 하는 범죄를 저질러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거칠 것이라는 표현이 흥미롭습니다. 헬라어로 σκάνδαλον인데 스캔들이라는 영어 단어가 이 헬라어 단어에서 파생돼 나왔습니다. 이것은 짐승을 잡기 위해 사용된 덫이나 올무를 뜻합니다. 이 덫에 어떤 물질을 달고 이것을 다른 걸로 가려둡니다. 동물이 지나가다 이 달아 내어놓은 물질을 발로 건드리면 즉각적으로 덫이 튀어올라 그 짐승을 포획합니다. 이 단어 속에 함축되어 있는 개념은 이처럼 덫을 놓거나 함정을 놓아 잡을 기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는 단순히 우리 자신이나 우리 견해만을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어떤 진술을 하거나 우리가 믿는 것에 대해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우리의 말과 행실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다른 사람들도 우리의 형제임을 기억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들 또한 그리스도인입니다. 바울은 이미 3절에서 이 점을 매우 완벽하게 나타냈습니다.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라. 먹지 못하는 자는 먹는 자를 판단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저를 받으셨음이니라. 그리고 9절에서는 이 점을 더욱 강하게 반복하여 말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이 사람들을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강조점은 줄곧 우리 자신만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생각하는 잘못은 교회에서 치명적입니다. 이 문제는 15절을 다룰 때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어야 할 것입니다. 그때 고린도전서 10장에서 그 가르침과 매우 긴밀한 병행을 이루는 말씀이 있다는 걸 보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여기서는 함축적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에서 다음과 같은 말로 자기 논증을 요약합니다. 이 가르침을 반복합니다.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이다. 고린도전서 10장 29절. 사도는 사실상 여기 로마서 14장에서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분명 이 어려운 문제는 로마에서만 발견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고린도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실로 사도행전 속에서도 이 같은 문제가 모든 교회들에서 문제를 야기시켰다는 매우 훌륭한 증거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교회들이나 여러 지역들을 다루면서 사도 바울은 부단히 이 요점을 반복하여야 했습니다. 즉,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볼 때 옳은 것만을 생각해서는 충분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자기 형제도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위대한 신약적 호소의 한 부분입니다. 주님께서는 잡히시기 직전에 자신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계명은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다. 요한복음 15장 12절. 주님께서는 그들이 서로 사랑하면 세상이 이들이야말로 주님의 사람들임을 알아보게 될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5절. 이 점은 교회에서 항상 견지해야 할 통제 원칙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 원칙에서 떠나면 우린 틀림없이 우리의 결정들에 있어 잘못되어 나갈 겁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떤 것을 논의하든지 우리는 형제이므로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생각을 하는 일부터 해야 합니다. 아무리 다른 의견이 제시될 수 있다 할지라도 특별한 결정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서로 사랑하는 이 자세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태도의 전면에 이 정신이 나타나 있지 않으면 우리는 대번에 갈피를 잃게 되어 있다고 저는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여러 서신들 속에서 형제들이 서로 사랑할 필연성을 부단히 가르칩니다. 사도 요한은 1서에서 그 점을 강조합니다. 그것을 많은 방면에서 자기의 위대한 호소의 중심과 핵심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요한일서 4장 20절. 그렇듯 사도 바울은 13절에서 처음 12구절 가운데 우리에게 제시해온 가르침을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삶 전부를 그리스도께서 주관하신다는 의식의 통제를 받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서로 간에 사랑의 관계이어야 함을 인식해야 합니다. 우린 13장을 연구할 때 로마서 이 주제에 대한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숙고한 바 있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이 여러 계명들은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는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한다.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로마서 13장 8절, 9절, 10절. 자, 사도 바울은 다시 한번 동료 그리스도인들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가진 어떤 견해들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견해가 옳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일 형제를 사랑해야 함을 잊어버리고 있다면 그 바른 견해가 심각한 고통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더 나아가 14장에서 이 가르침을 다음의 말씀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16절. 어떤 사람이 옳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옳은 생각 때문에 선보다는 해를 끼칠 만큼 나쁜 자세로 그 옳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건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13절에서 다시 이 요점을 말하기 위해 채비를 갖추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그는 이 특별한 문제에 대한 자신의 판단을 제시합니다. 저는 다시 한번 사도가 이 요점을 위해 열세 구절을 할애했음을 여러분들께 상기시키고 싶습니다. 우리 중에 자신의 견해들을 피력하려고 항상 벼르며 특히 거침없이 어떤 어려움도 없이 자기 의견을 입심 좋게 말할 준비가 돼 있는 사람들이 이 말씀의 요점을 보고 마음의 가책을 느끼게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일찍이 이것을 계산 조견표 정신이라고 부른 바 있습니다. Ready Reckoner Mentality. Ready Reckoner Mentality. 문제요. 대답이 여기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정립되었으니까요 하는 식입니다. 하지만 기독교회 안에서는 난제들을 그런 식의 비난받을 방식으로 처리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시간을 들이고 그 정황을 참작해야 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은 고기를 먹는 문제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합니다. 자, 사도 바울의 이전 관례를 기억한다면 14절은 놀라운 진술입니다. 이 사람이 한때 가장 협소한 민족주의자이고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유대주의자요 바리새인이며 1등급 율법주의자였다는 것을 생각하면 위대한 복음 원리를 이처럼 엄청나게 적용할 때는 진실로 압도적인 무엇이 그에게, 사도 바울에게 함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스스로, 즉 그 자체로 속된 것은 없으되 다만 사랑하는 여러분, 이 차이는 복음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특히 복음이 한 유대인에게 가져온 차이가 이것입니다. 이 사람으로 하여금 능히 이 같은 진술을 하게 만든 오직 한 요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거듭남입니다. 사도 바울이 바리새인으로서 다소 사람 사울이었을 때는 결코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실로 그때와 같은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되 정말 늘 사화를 좌우하는 문제로 여기던 것에 대한 자신의 판단을 정반대 방향으로 선회할 정도로 바꿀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은 성령님 뿐이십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는 여기 바울의 말 속에서 성령께서만 하실 수 있는 일을 보여주는 위대한 예증들 가운데 하나를 접하고 있는 셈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순례길에서 만나는 이 같은 모든 주변의 문제들에 대한 우리의 태도를 주관할 위대한 신학적 원칙을 천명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도가 이걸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살펴봅시다.